드라마와 영화 등 한국 문화로 인해 많은 먹거리가 세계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음식 문화는 다양한 맛과 중독되는 맛으로 점점 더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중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여러 음식들이 있습니다. 요즘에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삼겹살입니다. 삼겹살은 돼지의 뱃살 부위를 구워 먹는 한국의 대표적인 고기 요리인데요. 비계가 세 겹으로 겹쳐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삼겹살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삼겹살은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그 풍미를 즐기기 위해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사실 삼겹살은 한국에서만 즐겨 먹는 돼지고기 부위인데요. 외국에서는 삼겹살과 같은 부위로 베이컨을 만들어 먹습니다. 다만 구워 먹는 삼겹살과 베이컨으로 만드는 삼겹살은 미묘하게 다른데요. 돼지의 품종이 서로 다르고 베이컨은 맛을 내기 위해 가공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외국인들이 삼겹살을 먹어보고는 이게 베이컨이랑 같은 부위가 맞냐며 맛있어서 놀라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상추나 김치, 마늘 등과 함께 식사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다양한 반찬과 함께 삼겹살을 먹는 것이 한국식 바베큐의 특색 중 하나입니다. 삼겹살은 특히 우리나라 특유의 소스인 쌈장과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는데요. 쌈장 또한 모든 외국인들이 한번 맛보면 계속 찾을 정도로 엄청난 인기입니다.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삼겹살은 한국에서 꼭 시도해보아야 할 음식 중 하나랍니다. 두 번째로는 한국의 대표 분식 떡볶이입니다. 떡볶이는 미국의 씨엔엔에서 선정한 아시아 최고의 길거리 음식 오십 가지의 이름을 올렸는데요. 떡과 고추장 기반의 양념 속에서 삶은 떡을 끓여서 먹는 음식입니다. 떡은 쫄깃한 식감을 가지고 있어 물에 끓여 먹으면 더욱 탱탱하고 씹는 재미가 있는데 이 특별한 식감이 떡볶이의 매력 중 하나입니다. 떡볶이의 양념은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설탕 등을 섞어 만든 매콤하고 달콤한 소스로 떡과의 궁합이 매우 좋아 독특한 맛을 내뿜습니다. 떡볶이의 매운맛은 외국인들에게는 독특하고 매력적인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외국 사람들에게 특히 떡볶이가 인기가 많습니다. 다만 매운 음식을 싫어하는 외국인들도 많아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우리나라 떡볶이는 다양한 버전이 있어 다양한 맛과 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불고기와 퓨전한 궁중 떡볶이, 고추장에 크림을 넣어 만든 로제 떡볶이 등 호불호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떡볶이는 한국의 대표적인 먹거리로서 외국인들에게는 독특하고 중독적인 맛으로 다가가 인기가 있습니다. 또 같이 즐겨 먹는 튀김에 대해서도 좋은 반응인데요. 바삭한 식감과 소스에도 어울려 외국인들 입맛을 사로잡는 편입니다. 세 번째로는 외국인들에게 핫한 그 음식 그 불닭볶음면입니다. 불닭볶음면은 매운 양념과 쫄깃한 면이 특징인 대표적인 한국 라면입니다. 불닭이라는 이름처럼 매운 라면 중 하나인데요. 한국 사람들에게는 매운맛을 잘 먹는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불닭볶음면보다 맵냐 안 맵냐로 구분하기도 하죠. 이처럼 매운맛이 특징인 불닭볶음면은 외국인들에게도 인기가 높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특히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불타오르는 매운맛에 도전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한국의 특색 있는 매운맛을 경험할 수 있는 음식으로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에게는 꼭 한번 시도해보면 좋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너무 매워 외국에서는 불닭볶음면 챌린지를 할 정도로 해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으며 지금도 유튜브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비빔밥입니다. 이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외국 사람들에게 예전부터 인기가 많았던 음식인데요. 비빔밥은 밥, 나물, 고기, 계란 등 다양한 재료를 섞어 먹는 전통적인 한국의 음식으로 다양한 맛과 영양소를 한 끼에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음식입니다. 색감이 아름답고 영양소도 많아 눈과 입이 즐거워지는 음식인데요. 요즘에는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외국 사람들에게 더 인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외국에서는 채식주의자들이 많은데요. 고기가 없이 먹을 수 있고 여러 맛이 느껴져 한국 요리 중 가장 많이 사랑받고 있을 정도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 고추장의 특유의 맛과 매콤함이 다양한 재료들과 잘 어울려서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음식입니다. 집에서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 음식점이 아니라 한국을 찾은 외국인 친구들에게 만들어줄 수 있는 대표적 한국 음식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배달 음식을 얘기할 때 빼먹을 수 없는 짜장면입니다. 짜장면은 중국 요리에 기반한 한국 요리로 면과 춘장에 고기와 야채를 볶아서 만든 요리입니다. 중국 요리와는 다소 다른 한국만의 고유한 맛이 있어 외국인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또 짜장면은 중국 음식 중에서는 비교적 부드러운 맛이라 다양한 입맛에 적합하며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엄청 인기가 많은 음식인데요. 중화요리 중에서도 가볍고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특징이 있어 인기가 높은 편입니다. 사실 짜장면을 처음 접해보는 외국인들은 면이 검은 스파게티라 생각하여 겁이 나지만 막상 먹으면 엄청나게 호평을 하는데요. 한국에 거주했던 많은 외국인들이 추천하는 한국 요리에 손꼽히는 편입니다. 호불호가 갈리는 향신료가 들어가지 않고 결정적으로 맵지 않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이렇게 외국인들이 사랑하는 한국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봤는데요. 삼겹살, 떡볶이, 불닭볶음면, 비빔밥, 짜장면은 각각 독특하고 맛있는 한국의 음식 중에서도 외국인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한국 음식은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높아져 외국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음식점들이 많아졌습니다. 한국 음식을 경험하는 것은 우리나라 문화와의 교류를 증진하고 다양한 음식을 즐기며 새로운 경험을 쌓는 좋은 기회가 되는데요. 한국을 여행하는 외국인들에게는 빼놓을 수 없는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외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음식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